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지금 근데 카타가 상대하기 좋은 게요.
이런 건 백분, 내 영혼은 그대로다.
얘를 묶을 수 있는 애가 아리, 매혹하고 바이 이것밖에 없어요. 자이라는 묶기 힘들고. 그치? 자, 상대가 무서움 이런 곳에 숨어 있는 거예요. 어. 자, 보이지 않지? 난 보이지 않아. 난 타워와 일심동체가 된 거야. 자, 체력까지 같아. 타워의 체력이 곧 내 체력이야. 어. 타워의 체력이 곧 내 체력입니다. 어. 이렇게 타워로 둔갑을 해 있다가, 어. 타워로 둔갑을 해 있다가 딱 이렇게 가요.
학살자의 부두에 매달아 버려라.
어차피 지금 숨길 거 없어. 자, 일 렙 때 빨리 가가지고 가는 거야. 그럼 얘가 이제 Q를 찍었나 E를 찍었나 알겠어. 내가 어제 설명을 했지. 돌리지, 그치? 끝났어, 라인전. 어, 끝났어, 끝났어. 자, 라인전 끝났어.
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
이게 내가 불리한 거 같죠? 이긴 거야, 이거. 봐봐. 얻어맞은 건 내가 더 많이 얻어맞았는데 얘가 지금 손해봤잖아. 이게 누가 이득일 것 같아? 그치? 끝났어, 라인전.
핏빛이 파도를 대접하주마.
이제 갱 안 오면 저거 못 풀어, 이거. 어쩔 건데.
쉽게 죽여주진 않겠다.
얘 일방적 얻어맞는 거야, 이제. 이걸 한번 하면 돼요. 체력 떨어지면 괜찮아. 딜교 그냥 어중간 갱만 안 당하면 돼. 봐, 이랩도 내가 먼저 찍었잖아. 그치? 끝난 거야, 이거. 상대 점화라서 킬을 따르려고 좀 무리를 한 건데
난 좀처럼 잊는 법이 없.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
방금도 왔으면 좋았지.
또
돌리고, 그치? 맞아, 끝났잖아. 그치? 자, 이제 앨리스가 오는 것만 주의하면 돼요.
빌지워터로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
내가 내려갈 시간 없으니까 여기다 갈 것 같고.
퍼스트 블러드.
자, 이제 앨리스가 저 뭐냐, 바이가 아래 내려간 거 있으니까 앨리스는 반드시 top이나 미드로 가요. 근데 미드가 지금 안, 안 당해줄 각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솔킬 따야지. 그럼 이제 백 퍼센트 top이야.
바다나 인간이나 믿을 수 없긴 매한 거지.
돌아서 오더라도 여거 있기 때문에 바로 오면 바로 봐요. 땅굴 있을 수 있으니까 해놓고.
타올라라.
잭스 지금 이제 물약 없어요. leveling도 딸려. 라인이 밀린 라인이라 좀 거지가 싶긴 하지만 괜찮아요.
상어밥을 만들어주지. 바다는 잊었겠지만 잊지 않아.
바로 아, shit the fuck!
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
살 거야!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응. 깔끔하지? 깔끔하지? 별거 없죠? 그냥 열심히 하면 돼. 잭슨 텔이, 텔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걸 라인 다 박는 거예요.
절대 믿지 마라.
얜 이거 못 먹어. 그럼 이거 라인전 끝난 거야.
맛 좀 봐라.
이거 집 안 가고 그냥 가는 거야. 그렇죠? 끝. 라인전 끝났어요.
효과 만점이고.
별거 아니죠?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
잭스는 이렇게 죽이면 돼요. 내가 어제 말한 거 그대로 이루어지잖아. 애가 이를 돌린 시점에 난 라인전 끝났다고 말했잖아. 그럼 난 갱의 위치를 이미 다 알고 있었어. 와드도 이쪽에 박아놨었잖아. 뻔한 거야 이거. 응? 뻔한 거야.
죽음은 날 반기지 않도록 타올라라.
응? 뭐 잭스 어렵습니까? 어려울 거 없어. 그러니까 처음에 이를 안 돌리는 애들이 잘하는 거야 사실.
천천히 죽여주마.
이를 씨에스에 돌리면 그냥 게임 끝나. 라인 당겨주면 지가 어쩔 건데. 갱이 오는 거 외에는 커버가 안 돼. 자, 이렇게 딜교 한번 해주고. 자, 갱 올 거예요 또.
연속으로 간다. 안전이 제일이지.
와드 박아주고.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
감당이 안 되지. 오면 같이 그냥 또 죽이면 돼요. 템 안 오면 돼. 나 집 가야죠? 어쩔 건데. 그치? 끝났어? 쌍buff야. 갱플한테 레드를 준다는 건 게임이 그냥 끝났다는 거예요. 자, 이걸로 지금 잭스는 또 씨에스를 엄청나게 입고 또 집에 가봤자 템도 못 사요.
결코 내 걸 되찾아주마.
봐봐, 내가 이 티어에서 갱플하면 이렇게 된다니까? 근데 이제 아래가 또 터지지? 응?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한번 지켜봅시다. 지금 레드도 있기 때문에 난 물약도 안 써도 되고.
빌지워터에선 이게 바로 첩이다.
갱플은 좀 성장해야 되는 챔이지만 괜찮아. 타워 빨리 깨서 그냥 폼을 먹는 게 나아요. 그럼 저 멘탈이 나가기 때문에 거기에 의의를 둬요. 어쨌든 타워 체력은 무조건 깎아두는 게 이득이에요.
난 내 증오를 보았지.
저 궁 없거든요. 저 천둥이에요 참고로. 킬 또 먹었죠?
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
얘 와도 돼요? 못 덤벼요? 저만 이제 찼을 거예요. 근데 못 덤벼요. 못 덤벼요. 절대 못 덤벼요. Q 한번 더. 제가 못 덤벼요. 집에 가야죠 또.
세상에 넣을 수 없는 건 모조리 불살라.
<clears throat> 집 가야죠. 씨에스도 바뀌고 타워 터지기 일보 직전이죠. 앨리스가 일로 안 온 게 이미 이 지경을 만들어놨어.
타올라라. 천천히 놀아드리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타워 터졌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몸으로 보여주마.
육 분 컷.
파괴했습니다.
아이씨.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
집 가서 포.
학살은 계속된다.
이큐이? 어, wait. Wait. 아, 안 뜨네? 기다린 김에 보여줄게요. 자, 이큐이.
학살자의 부두에 매달아 버려라.
아, 여기선 좀 그런데.
뭐야? 자, 나 광희 두 개 샀어! 야! <laughs> 광희 두 개 샀어. 이런 퍼킹한 짓을.
화약
아, 퍼킹. 아!
증오, 노인애들이나 쓰는 말이지.
<laughs> 광희 두 개 샀어. 아, 이런 <laughs> 맙소사. 이게 뭔 개뻘짓이야. 한 큐에 삼백 원 날라갔네. 킬 괜히 봤네. 어, 잘했어요.
봐.
<laughs> 아, 쉔 더블 쉔 이큐이. 오케이. Understand?
날 반기지 않도록.
자, 미드가 먹으라고 씨에스. 아, 이렇게 아픕니다. 먹어주고 와드 받고.
또 간다. 난이도 해주다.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이 구간에서 일단 뭘 해도 이겨 그냥. 근데 팀이 아예 그냥 오픈판이 일어나니까 지는 거지. 내가 오픈판만 안 일어나면 돼. 그냥 뭘 해도 이겨 그러면. 알았어.
내 손에 넣을 수
적을
갔죠?
없는 모조리 불살라주지.
처치했습니다.
He's crazy.
타올라라.
자, 이제 얘가 뭘 믿고 덤빌 수가 있는데 괜찮아요. 씨에스가 더 중요합니다. 이미 얘는 기선이 제압됐어. 못 덤벼 쟤는.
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
이미 안에서 패배주의가 지, 뭐냐 자라났기 때문에. 그건 근데 그건 잭스 탓이 아니야. 잭스 탓이 아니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내가 앨리스 갱을 너무 잘 대처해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 이거. 잭스는 잘못이 없어.
더 강해져서 돌아오마.
잭스는 잘못이 없어. 얘의 잘못은 점화를 들었다는 것 정도. 그거 외엔 딱히 잭스한테 잘못은 없어요.
빌지워터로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
혹시나 그래도 여기서 맞딜하면 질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트포 아니라서 템이 이런데 나는 지금 트포 뜨기 직전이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역시 흉치키 까타 까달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었고. 음. 보트 일 차 날라갔죠? <clears throat> 갱플랭크 대학 이렇게 하면 됩니다. 쉔을 뻘로 샀어도 이렇게 이기는 흐름.
사방팔방 어디든 덤벼라. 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삼백 원을 꽁으로 버려서 일 킬을 버렸으나 나는 어쨌든 그래도 십 분 트포 컷.
화약 좀 봐라.
자, 이제 텔이 있기 때문에 나는 이걸 밀면서 가면 돼요. 얘를 또 솔킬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잭슨 그 씨에스 잘 먹었죠? 엄청 잘 먹었죠?
이런 건 백분.
저는 지금 이제 일 킬 없는 거 이거.
내 영혼은 그대로다.
아까 그거 광희를 두 개 사버려가지고 개벌짓을 했죠. 객기를 딱히 부리고 싶어서 부린 게 아니고.
뒤를 잘 살펴야지.
앨리스 아래 있죠? 저 그냥 한번 점화가 있어서 내가 지금 질 수는 있는데 얘가 지금 템이 좀 거지 같으니까 한번 거기에 걸어보죠.
바다나 인간이야, 믿을 수 없게
얘는 지금 의기소침해 있어.
지켜보고 있다.
카타도 아래 있죠?
봐봐, 이미 위기가 떨어졌어.
빌지워터 쥐새낀 절대 믿지 마라.
카타가 안 보이죠? 갑자기 잭스가 튀어오기 시작하죠? 그리고 블루가 있을 타이밍이니까 당연히 뭔가 있을 확률이 높고, 앨리스까지, 앨리스 오는 거는 괜찮은데 봐봐, 카타 위치 자체가 이미 나한테 오는 위치였죠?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
얘들이 어떻게 오는지 몰라. 여기 와드를 봐줬으면 좋겠는데 와드가 없지? 여기 와드 박았나?
기필코 내 걸 되찾아.
하나 부수러 갑시다. 잭스는 어쩔 수 없어. 이렇게 커야 돼. 잭스는 이게 맞아. 잭스는 이게 맞아.
배신,
현재 잭스로서는 그냥 삶이 저런 것밖에 없어요.
대서적 인내심이란 여부.
이런 거지 같은 것을. 하, 뭐 근데 이렇게 해서 이제 잭스가 무난히 씨에스를 계속 먹고 나는 못 먹는 흐름이 오면요 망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에 오는 건 반드시 먹어야 돼요. 이거 아무리 내가 흥했다고 해서 객기 부리지 마요.
바닷물과 소금으로 다시 태어났다.
오는 거 반드시 먹어야 돼. 이런 거 절대 놓치면 안 돼요. 이거 놓치면 나중에 역전당해요.
타오르라.
다 먹어 이거. 그래야 씨에스 차가 엄청나게 안 벌려져요. 이렇게 먹어도 한 난 두 웨이브를 못 먹는 거예요.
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아.
이제 좀 굳히고 텔이잖아요. 언제든지 내려갈 수 있잖아요. 이러면 궁 써줘도 되고. 요우무는 초반에 빨리 뽑을 필요 없으니까 굳이 요우무 템트리 빨리 올릴 필요도 없어요.
같이 처가 남아.
요우무는 초반 딜이 쓰레기라. 요우무는 십삼 렙부터 본전이에요. 십삼 렙 이전에 뽑아봤자 그냥
화약통이다.
깡딜 높은 템트리 하나 들고 있는, 깡딜에다 쿨감 있는 템트리 하나 그 이상 없어요.
쉽게 죽여주진 않겠다.
자, 바닥이나 먹으러 갑시다. 아니다, 그냥 템 뽑아. 쿨감템을 뽑아서 기억이 안 나요. 써도 도망가서 써요. 쓸 필요 없어. 알아서 죽이잖아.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이럴 때 써.
봐봐.
중입니다.
힐딸 치려 궁 쓸 필요가 없어요. 이미 유리할 때는 궁은 최대한 아끼는 거야.
난 좀처럼 믿는 법이 없지.
상대가 플래시까지 쓸 것까지 고려해서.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
불리할 때는 그냥 무조건 그냥 보자마자 써버려야 되는데, 유리할 때는 굳이 막 쓰지 마. 그냥 한, 한 템포 쉬고 쓰는 거야. 잭스하고 나하고 씨에스 똑같죠? 잭스가 나보다 훨씬 많이 먹었었어요 원래.
말은 필요 없다. 몸으로 보여주마.
얘는 먹으러 오면 죽은 거였어. 그러니까 현명한 거야. 저거 저 절제를 해야 돼. 절제 안 하면 안 돼. 잭스 내려갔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감당 안 되죠. 나도 옛날이 그리워. 나도 옛날이 그리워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무서운데. 수 있을 거라 생각 안 하니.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
잭스야, 너도 이제 십렙이야. 총검까지 먹고 있다. 왜 날 겁내냐. 자, 난 바로 다시 올라가요. 텔 썼기 때문에 라인 밀어놓고 가야 돼요. 안 그러면 타워가 데미지를 입는 거예요.
뒤를 잘 살펴야지.
타워 데미지 입는 건 꽤 커요. 지금 시점에서는.
배신은 상처에 싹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이런 까지 치면서 이속 올리게 하고. 어, 쿠. 어, 내가 씨에스 라인을 잘못 읽었네.
또
잘못 읽었어. 자, 어쨌든 모았죠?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
모았죠? 됐어. 십오 분 컷은 상당히 좀 느렸지만 지금 파밍이 안 됐기 때문에 어쩔 수 없죠.
계속된다.
와드 지우고 있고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 궁어끌이 더 중요하니까 그냥 넘어갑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 템을 하나 뽑아오는 게 나아요. 그 천둥군주일 때는 이걸 가는 게 낫고. 저 친구 죽었죠?
고통을 준비해라.
어쩔 수 없어요.
빌지워터 쥐새낀.
땅의 지배자
이건 우리가 운이 좋은 거예요. 우리가 운이 좋았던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쪽이 운이 안 좋았던 거야, 이건. 이런 건 어쩔 수 없어, 진짜.
천천히 죽여주마.
진짜. 이거는 우리가 잘한, 얘, 바이가 좀 대처를 잘한 것도 있지만 쟤네가 운이 안 좋았던 거야. 진짜. 타이밍이 거지 같았잖아, 진짜. 딱 내가 궁이, 궁 업글 한 시점에 갔잖아. 궁 업글이 안 됐으면 저 안 죽었어.
난 좀처럼 믿는 법이 없지.
근데 내가 궁 업글 딱 집으로 가자마자 저 상황이 벌어지고, 내가 궁이 딱 업글해서 썰려고 하니까 딱 뭐냐, 자이라 궁 걸렸죠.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
진짜 저건 재수 없는 거야. 저런 거 어떻게 할 수 있어. 저런 거 그냥 죽어야 돼. 어쩔 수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그래 우리 팀이 무리를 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잭스가 킬을
좀 봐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적 더블 킬.
잭스가 크고 있죠. 이건 안 좋은 거예요. 우리 팀이 잘 컸다고 객기를 부리고 있죠. 매우 안 좋은 상황이에요.
나는
신경 쓰지 마요. 난 내 거 할 거예요.
다시 태어났다.
늦었어. 아, 그만 때려. 어쩔 수 없어. 이거 밀어요. 이게 이득이 훨씬.
타올라라.
먹힌.
죽음은 날 정하지 않더군.
아, 이거 밀 수 있었는데. 개 아깝네. 얘는 일로 안 올 거예요. 오면 그냥 죽는 거야. 올 리가 없어. 자, 씨에스 좀 모였으니까 다시 가서 앨리스를 봅시다.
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
여기 있잖아요.
또 간다.
여기 있는 거 확인하고. 앨리스 오면 그냥 죽이면 돼요.
방송이 제일이지. 가차없이 처단하마.
잭스가 잘 컨, 잭스가 킬을 먹어서 기회를 얻었는데 또 던졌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방금 건 꽤 커요. 역전의 발판이 조금 마련됐는데 그 발판을 내가 던진 거야. 먹고 갔죠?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이것도 재수가 없는 거예요. 타이밍 계속 거지같이 죽었네. 이거 먹으면 불러 와요. 이거 먹으면 오게 돼 있어. 그냥 깔아놓고
백이 영혼을
안 오면 그냥 먹는 거고. 잘 크면 이런 객기를 부릴 수가 있어요. 잘 크면.
학살은 계속된다.
하... 이번 판도 엄밀히 말하면 내가 top을 안 털어놨으면 이거 게임 어떻게 돌아갈지 몰라요. 진짜 카타가 조금 큰 흐름이 왔었어가지고.
기필코 내 꿈을 되찾아주마.
자, top에 또 웨이브 밀려오고 있죠? 저거 먹으러 갑니다.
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
지금 바이가 안 와야 되는데 지금 바이가 오면 안 좋아. 저 튄다고 이제. 네. 궁을 쓸 필요가 없었는데 괜찮아. 잘 풀리면 무조건 좋은 겁니다. 용은 우리가 다 먹었으니까.
학살자의 무리에 매달아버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손에 넣을 수 없는
죽어버려. 죽었어요. 와, 봐봐. 그러니까 재수가 없는 거야, 이건 진짜. 재수가 없는 거야. 봐봐, 저, 저렇다니까? 저게 재수가 없는 거야. 진짜 이런 게임이 있어.
타올라라.
뭐래도 안 풀리는 거, 진짜.
강철로 만들어졌다.
카타 입장에서 뭐래도 안 풀리는 거야, 저건 진짜.
넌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
저걸 누굴 탓해? 여기 있을 거예요. 그쵸?
뒤를 잘 살펴야지.
못 먹게 해요. 정글 굳이 내가 먹을 필요 없어요. 이거 먹고 그 다음에 먹어도 돼요. 이렇게만 때려놓고 다시 정글 먹으러.
말은 필요 없다. 몸으로 보여주마.
안 오네. 이렇게 뒤에 있으면 이거 하나 살려놓을 필요 없어. 그냥 먹어요.
절망이 뭔지 똑똑히 보여주마. 전에 인간이 안 나.
지금 우리가 이득을 봐야 돼, 슬슬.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봐봐, 저렇게 이게 키워주는 거라고. 계속. 이게, 이게 우리가 지금 유리한 거 같지? 안 그래요. 이거 키워주는 거야, 얘네들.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증오를 보았지.
그러니까 내가 지금 계속 이렇게 밀려고 하는 거야. 봐봐, 이게 던지고 있는 거거든.
또 다르지.
봐봐, 던지는 거야 이거.
적 트리플 킬.
그치? 지금 봐봐, 잭스 다 컸죠? 잭스 팔 킬 먹었어요.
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한 피 완기했죠?
탑을 파괴했습니다.
굳이 싸워줄 필요 없죠? 봐봐, 지금 잭스가 팔 킬을 했잖아. 그 망한 잭스가, 그쵸?
감정이 제일이지.
이게 하위 티어의 문제야. 이득을 봤어서 그냥 시너지 굴려 서렌을 나오게 하면 되는데 얘네들은 계속 이렇게 던져줘서 받아먹는 거야.
죽음이 날 반기지 않더군. 더
이게 안 좋은 플레이야. 내가 이걸 한 번 더 밀어야 되는데 그냥 바로 칠까요? 굉장히 안 좋은 플레이야. 자, 안정적으로 합시다. 그리고 일단 템은 좀 보류, 다음 템은 좀 보류하고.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
봐봐, 지금 여기서 이러고 있을 필요가 없어. 그냥 봐봐. 여기 와드하고 열면 됨.
봐봐, 이게 또 당연히 봐봐. 이렇게 해서 또 풀 빼고.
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
생각이 없이 게임을 하면 저렇게 된다니까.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역전이 또 이제 한번 또 아다리가 또 이상하게 맞아가지고 또 망하면 어떻게 해. 그냥 가는 거지. 부시에 반드시 이렇게 하나씩 올려놓고.
타올라라. 바다나 인간이나 믿을 수 없긴 매한가지.
어디 있어? 그 이러다가 또 아군이 탈주할 줄 어떻게 알아?
적을 날뛰고 있습니다.
맞아, 이거 필요 없지. 이게 진작 먹었어야 했어. 이십 분째 이미 먹었었어야 됐어.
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
근데 지금 먹고 있는 거지. 이런 게 안 좋은 플레이라고? 굉장히 아주 안 좋은 플레이야. 절대 추천할 수 없는 개벌집. 자, 궁업을 해야죠.
타올라라. 죽여주진 않겠다. 이단 폭격이다.
자, 봅시다. 탱 없죠. 근데 내가 좀 체력이 애매해. 내가 말했잖아. 흥할수록 탱탱 가라고. 흥할수록 탱탱 가. 왕자 가서 포지셔닝 얻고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
흥할수록 탱탱이에요. 딜템을 올리면 좋지. 근데 봐봐, 이제 잭스 내가 못 이겨요? 개웃긴 건 내가 지금 삼 점 오 코어인데도 잭스 못 이겨? 이 코어 뜬 잭스? 이게 아주 웃긴 짬뽕이지만 현실이에요.
학살자의 부두에 매달아 버려라.
레벨도 거의 다, 다 따라하자. 이득을 봐야 되는데 뻘짓을 하고 있으면 안 되지. 던지고 있죠?
말은 필요 없다.
왜 이걸 피하는지 난 모르겠어.
몸으로 보여준다. 또 간다.
남겨놓고 잭스 올라올 거예요. 안 올라온다고? 안 올라온다고? 이거 뭐지 이거? 죽었죠?
배신자의
이러면 내려가요. 왜 내려가냐? 끝난 거기 때문에요. 끝난 거야. 한타가 안 끝나고 그냥 보류 뭐냐 대치전이 되거나 여기서 그냥 무난히 가는 흐름에 있으면 그냥 안 가면 돼요. 한타가 뻘짓 되겠지. 게임 끝났죠.
네가 내 증오다.
그러니까 봐봐, 바로 먹었으면 이게 끝났어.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이십오 분 게임이 아니라 이십삼 분, 늦어도 이십삼 분에 끝났었어요. 그래서 게임이 엄밀히 막 서렌이 나왔었어요. 서렌. 우리가 이십 분에 바로 딱 먹었으면 서렌이 떴을 거예요. 잭스한테 그러면 지금 잭스가 거의 구 킬인데 잭스가 한 오 킬밖에 못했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Y build 백 퍼센트 어. 봐봐, 근데 딜은 내가 못 넣었잖아. 그래도 라인을 털었기 때문에 게임이 이렇게 된 거야. 웃기지? 나 한타를 거의 안 해서 이 딜이 이런 거고요. 그치?